자, 에너지관리기능사. 자, 2015년도 2회 31번부터 할 문제죠. 자, 호칭질은 15mm의 강관을 각도 90도로 구부릴 때 곡선 부위 길이는 약 몇 mm인가? 그쵸? 예, 여러분들 이거 2차 우리 필답에서도 잘 나온 문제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꼭 보세요. 왜냐면 이 문제가 한동안 안 나와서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 자, 32번. 보일러 점화 조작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뭐냐? 그쵸? 읽어보시면은 4번이, 그쵸? 유압이 좀 높아야 돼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맞는 말이니까 설명 안 할게요. 자, 33번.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저기 2차 필답에서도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뭐 객관식에서 전통적인 문제죠. 우리 저기 필기에서. 자, 온수 난방했으니까 표준 발열량. 그쵸? 알아야죠? 자, 온수는 얼마예요? 그쵸? 온수는 얼마? 450. 그럼 뭐예요? 증기는 650. 자, 근데 2차 필답에서는 맨날 얘만 나왔다. 지금 먼저 물어본 게 이거잖아요. 그쵸? 해설처럼 온수니까 450 곱하기 45. 쉬운 문제죠. 예, 근데 이제 필답에서는 좀 더 어렵게 나오죠. 자, 34번. 보일러 사고에서 제작상의 원인이 아닌 것은, 자, 이것도 옛날부터 계속 까녀돼 나왔던 문제예요. 그렇죠? 구조불량, 재료불량, 용접불량 다 이건 뭐 제작상의 원인. 캐리오버는 아니죠. 예, 그 다음에 35번. 자, 주철제 벽걸이 방열기의 뭐 호칭 방법은, 자, 이건 문제를 약간 바꿔놨네요. 그렇죠? 예, 원래는 종별 마이너스 형 곱하기 쪽수인데, 그렇죠? 형을 갖다 그냥 W라고 해놨네요. 이 기호까지 아는지 모르는지 <laughs> 해놨네요. 보니까. 그래서 답은 1번이다. 그래서 이 문제 또한 뭐 옛날부터 나왔던 문제고 2차 우리 필답에서도 많이 나온 문제죠. 그래서 2차 필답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렇죠? 2차 필답에서 많이 나온 문제 중에 하나예요. 예, 그래서 보면은 뭐 어려운 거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 여기서 지금 필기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물어봤네요. 그렇죠? 예. 자, 36번. 자, 이것도 뭐 옛날부터 전통적인 문제. 자, 증기 난방에서, 자, 포인트가요. 응축수 환수 방법에서 뭐예요? 순환과 응축수 배출이 빠르며, 그쵸? 빠르며 대규모 난방. 그럼 뭐예요? 진공 환수식 증기 난방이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37번. 자, 저탕식 급수 설비에서 급탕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해서 가스나 전기를 공급 또는 정리해서 뭐냐? 자, 그래서 우리 저탕식 급탕 설비는 뭐냐면, 자, 물을 가둬놓고, 그쵸? 예, 데워서 쓰는 그런 설비예요. 그러면 이 서모스텝은 해설처럼 온도 조절기예요. 예, 여러분들 가정집에 보면 보일러 조절기 있죠? 예, 그 서모스텝입니다.
38번. 아, 이것도 뭐 옛날부터 전통적인 문제 다 과년도에서 냈네요, 그냥. 자, 파이프 벤더의 구름 작업 시, 자, 주름이 생기는 원인이에요. 그건 뭐예요? 4번. 바깥 지름에 비하여 두께가 너무 얇은 경우. 나머지는 다 파손 원인. 문제는 두 개예요. 주름 아닌 파손이에요. 이 문제는 둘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39번. 수질이 불량할 때 미치는 관계가 없는 것은, 자, 내부 부식이 심할 때 priming forming, 그쵸? 슬러지 같은 경우는 맞고, lamination은 아니죠. 자, lamination은 뭐라 해서 제가, 예, 우리 그 해설처럼 관간에, 그쵸? 우리 공기가 공기층이 있어가지고 이 뭐야 판이, 예, 두 장으로, 그쵸? 예. 그다음 부풀어 오르는 건 뭐예요? 예, blister라. 자, 40번. 자, 보면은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이거죠. 자, 보일러의 정상 운전 시 수면기에 나타나는 수위 위치로 가장 적당한 것은 뭐냐? 자, 이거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예, 왜냐면 얘는 옛날부터 나왔던 문제예요. 무조건 수면계 정상 운전 시 뭐예요? 예, 중간에 2분의 1 해설처럼 뭐예요? 2분의 1가 중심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다른 문제에서 그런 게 있었잖아요. 보일러 운전 정지 시, 그렇죠? 수면계는 어떻게 되냐? 물을 약간 더 채워놓는다. 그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41번. 자, 유류연소 자동 점화 보일러에서 점화 순서상 화염 검출기 작동 후 다음 단계는 뭐냐? 그쵸? 전자밸브. 그쵸? 우리가 솔레노이드 밸브 열림. 자, 이 문제 같은 건 기능장에서는 쓰라고 나와요. 42번. 자, 가성취와 사용되는 약제가 아닌 것은, 가성취 뭐야? 알칼리 부식 얘기하는 거죠? 답은 암모니아다. 그래서 이 우리 물어보는 거, 이 약제 물어보는 거 나오니까는 어쩌다 많이는 안 나요. 정 외우기 싫다 그러면 찍으세요, 그냥. 자, 이 문제 제가 일부러 끄집어냈어요. 왜냐면 이 문제는 원래는 우리 옛날에 보일러 기능사 했을 때 엄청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문제 잘 읽어보세요. 연관 최고보다, 그쵸? 노통 입면이 높은 노통 연관 보일러의 최저수입니다. 자, 그 그림처럼 노통이, 그쵸? 제가 노통이 뭐랬어? 노가 뭐라 했어? 연소실 했잖아요. 연소실. 그쵸? 예, 이만큼이 지금 뭐야? 버너가 있는데 이만큼이 연소 공간인 건데, 그림처럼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걸쳐 있다. 그쵸? 예, 우리가 얘는 연관보다 높게 돼 있을 때, 그쵸? 예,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노통 최고보다 뭐 100mm. 그 옆에 그림 뭐예요? 예. 지금 이 그림처럼, 그쵸? 예. 노는 여기 있고, 그쵸? 예. 연소, 저 연관, 그쵸? 예, 연관 상부부터 이거 할 때는, 자, 75mm다. 예, 그걸 설명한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저 산업기사에서 많이 나오죠? 예. 산업기사에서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지금 우리 뭐야, 에너지 관리 기능사 뭐야, 2차가 필답이잖아요. 필답. 근데 그 전에는 뭐였어요? 동영상이었어요. 동영상. 이 동영상 문제가 기능사, 그렇죠? 기능사 옛날에 동영상 문제가 지금 어디로 갔어요? 산업기사로 넘어가 버렸어요. 옛날 산업기사는 필답이었어요. 그렇죠? 이 필답이 지금 기능사로 넘어온 거예요, 지금. 이게 돌고 돌아요, 돌고 돌아. 그래서 산업기사, 그쵸? 동영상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아, 여기 나온 김에 이 연관 나오죠, 연관. 이 연관이에요. 자, 연관은 이 안에가 뭐예요? 연소가스예요, 연소가스. 연소가스, 그쵸? 보일러 점화되면 연소가스가 일로 흐른 거, 이 관 밖은 뭐예요? 물인 거죠, 그쵸? 그래서 옛날 보일러 보면 이 안에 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세관할 때 보면은 이렇게 스프링이 달렸어요. 그쵸? 이 스프링이 이 안에 있어요. 이 스프링이 왜 들어갔겠어요? 그렇죠. 왜냐면 연소가스가 한 번에 나오지 말고 뭐야, 열교환 최대로 하고 나오라. 전열면적 증가 때문에. 근데 요새는 이게 스프링이 없어요. 다 뭘로 만들었다? 그렇죠? 우리 동관 꽈배기. 무슨 관이에요? 무슨 관? <laughs> spiral 관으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렇죠? 자, 또 뭐 있죠? 이제 44번. 자, 외부 검사에 해당되는 것은 뭐냐? 아, 당연히 뭐 보일러 바뀌니까 배관의 누수 상태 검사. 그렇죠? 두 장의 층 그러면 lamination. 부풀어 오는 건 뭐요? 예, blister. 매번 나왔던 문제. 46번. 이게 다 과년도 문제예요. 자, oil preheater. 우리 뭐예요? 예. 유열기잖아요. 예, 옛날에는 기름을 쓸 때 점도가 끈적끈적하니까 점도를 낮추기 위해서, 그렇죠? oil preheater를 썼다. 그래서 증기식, 온수식, 전기식이 있다. 그 중에서도 전기식을 많이 썼다. 그래서 속하지 않는 것은 뭐다? 그렇죠. 예, 직화식이다. 자, 보일러의 과열 원인과 무관한 것은, 그렇죠? 예, 무관한 게 뭐냐? 당연히 뭐예요? 해설 읽으면, 자, 1차 공기가 공급이 부족하면 뭐 불완전 연소가 되겠죠? 자, 48번. 자, 증기난방 배관 시 환수관의 문 또는 보아 교체할 때, 그렇죠? 응축수 융투 시 시공하는 배관은, 이거 새로운 문제네요. 루프형 배관. 자, 49번. 자, 이 문제는 2차에서도 우리 필답에서도 가끔 나와요. 틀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똑같이 나왔어요. 실질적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48번 같은 문제는 지금 이 보기랑 똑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0.43 메가파스칼, 그렇죠? 곱하기 2배다. 자, 50번 질소 봉입 방법으로서 뭐 보일러 보존 시 보일러 내부에 봉입 압력으로 적합한 것은 뭐냐? 이 새로운 문제네요. 0.66 메가파스칼. 자, 여러분들 51번 이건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뭐야? Fe 철, Mn 망간, CO2 뭐 이산화탄소. 좀 당연히 뭐예요? 기포법.
자, 52번. 증기난방에서 방열기 벽면과 적합한 것은 뭐냐? 50에서 60mm다. 자, 주의할 것은 여러분들 지금 단위가 뭘로 나왔어요? 미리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게 나중에는 센치로 나와요, 여러분들. 이 센치인데 안 보고 그냥 50, 60cm에다 딱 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다 과년도 문제다. 53번. 다음 중 보온재 종류가 아닌 것은? 아니냐, 문제만 봐도 알겠네요. 도료로 나오니까 뭐예요? 페인트죠. <laughs> 당연히 그럼 답은 3번. 자, 다음 54번. 다음 보온재 중 안전사용 온도가 가장 높은 곳은 뭐냐? 아, 이거 뭐 외워야지 좀 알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눈으로 익히시면 돼요. 규산칼슘 보온판이다. 자, 55번. 그래서 녹색성장위원회에 틀린 것은 새로운 문제네요. 자, 고용노동부 장관. 56번. 자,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되죠. 검사 대상기기. 뭐라고 그랬죠? 제가 검사 대상기기? 보일러. 보일러 조종자를 선임하지 않을 때는 얼마요? 1,000만 원의 벌금에 처한다. 자, 57번. 에너지 다수업자가 자, 개선 명령할 수 있는 경우 에너지 관리 지도 결과 몇 퍼센트 이상의 효율 개선이 되는가? 자, 10%. 이것도 뭐 옛날 문제죠, 다. 자, 58번. 에너지 사용자 에너지 공급의 책무로서 맞는 것은 뭐예요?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한다. 자, 59번. 자, 이거 새로운 문제네요. 평균, 그쵸? 뭐 에너지 소비 효율에 대하여 총량적인 효율이 개선 필요하다는 인정되는 제는 자, 뭐죠? 예. 승용 자동차다. 60번. 자, 에너지 진단 면제, 에너지 진단 주기를 연장으로 자가 뭐 제출한 첨부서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뭐냐? 뭐 다 똑같은 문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법규는 그냥 과년도만 쭉 풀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법규는 여러분들 최대한 다 맞추셔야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